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이 년 만에 염치 없고 뻔뻔한 남편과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결혼할 때만 해도 가진 건 없어도 착하고 성실한 줄 알았고 그거 하나 믿고 결혼했는데 염치까지 없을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제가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게 된 본격적인 사연만 말씀드릴게요. 공부에 취미가 없었던 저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혼자서 네일 아트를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인터넷을 보고 배우다가 나중에는 학원을 다니면서 본격적으로 기술을 익혔어요. 부모님은 당연히 제가 대학에 가길 원하셨지만 어차피 공부에는 흥미가 없었기에 괜히 대학 졸업장 하나 받자고 돈 낭비, 시간 낭비를 하기 싫었습니다. 친정 부모님과 몇 번의 말다툼이 있기는 했지만 결국 제 의견을 받아들여 주셨어요. 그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 바로 네일 아트 가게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나이가 어리다 보니 때로는 제대로 정당한 보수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이것도 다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인생 경험이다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렇게 칠 년 정도 지나니까 돈도 어느 정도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과 상의 끝에 독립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시 친정은 경기도였고 제가 일하는 곳은 서울이었기 때문에 출퇴근에도 상당한 시간과 체력이 소모되었기 때문이었어요. 독립을 하기로 하면서 저는 서울 중심부에 위치한 신축 빌라나 오피스텔을 위주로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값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직업과 담보가 부실하다 보니 대출도 제가 생각한 만큼 나오지 않겠더라고요. 집에 대한 고민과 스트레스로 괴로워하고 있을 때 친정 어머니께서 그러지 말고 오래된 아파트라도 매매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친정 부모님은 결혼하실 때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하셔서 정말 힘들게 시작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지하방에서 시작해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장만하시는데 딱 팔 년 걸리셨다고 해요. 그리고 그 아파트를 시작으로 점점 넓은 평수로 옮기실 수 있었고 지금은 노후까지 걱정 없으실 만큼 경제적 여유를 만들어 놓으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친정 어머니가 부동산에 대해서 좋은 감을 가지고 있다고 믿거든요. 그런데 그런 어머니께서 저에게 집을 사라고 하시니 제가 싫다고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다만 제가 가진 돈이 충분하지 않아서 어머니에게 약간의 도움을 받아야만 했어요. 그리고 사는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도 많이 받았고요. 이 사실을 안 주변에서는 뭐하러 오래된 아파트를 그 돈 주고 사냐며 뭐라고 하기도 했고 이제 아파트 값이 떨어질 건데 괜한 짓이라며 걱정도 해줬습니다. 그런데 몇 년 사이에 이렇게 상황이 역전되리라곤 저조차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재건축 가능성이 입소문을 타면서 집값은 제가 살 때보다 세 배 가까이 올랐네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오래된 집을 전세를 주고 그 돈으로 다른 신축 오피스텔에 전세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사실 혼자 사는데 이십 평은 좀 넓은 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파트를 전세로 돌리고 저는 가게 근처에 있는 오피스텔에 전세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은 제가 일하는 가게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중소기업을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일 년 정도 연애하는 동안 크게 다투는 일이 없었기에 우린 서로 잘 맞는 사람들이구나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결혼도 결심할 수 있었고요. 한 가지 조금 마음에 걸렸던 건 직장 생활을 십 년 가까이 한 사람치고는 모아둔 돈이 많이 없더라고요. 저야 적금한다 생각하고 아파트 대출 갚는데 대부분 써서 그렇지만 남편은 이유를 알 수는 없었습니다. 남편이 평소에 비싼 물건을 좋아하거나 돈을 펑펑 쓰는 성격도 아니었고 중소기업이긴 해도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에 다니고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시댁도 형편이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뭐 제가 집이 있으니까 당장 목돈 들어갈 일은 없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습니다. 돈이야 앞으로 같이 살면서 모으면 되지라고 생각했어요. 결혼을 하게 되면서 원래 가지고 있던 아파트에 전세 사는 사람을 내보내고 신혼집으로 수잔이 별로 내키지가 않더라고요. 신혼이니까 아무래도 깨끗한 새 집에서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파트를 팔고 새로 아파트를 사는 쪽으로 결정을 했어요. 문제는 아파트를 팔아서 목돈이 생기긴 했지만 새 아파트를 사는데 충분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또 대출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솔직히 시댁에서 좀 보태주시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전혀 그럴 눈치가 아니더라고요. 남편도 시댁에 물어볼 생각도 없는 것 같았어요. 친정 부모님도 그냥 대출받아서 같이 갚으면서 살면 된다고 시어른들께 부담드리지 말라고 하셨고요. 그렇게 삼십 평대 신축 아파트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명의는 물론 제 명의로 했어요. 대출이야 같이 갚을 거긴 해도 대부분의 돈이 제가 판 아파트에서 나왔으니까 당연한 일이잖아요. 집을 제가 해결했으니까 혼수는 남편이 모아둔 돈으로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모아둔 돈이 많지가 않으니 선택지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사고 싶었던 가전제품이나 가구들 모두 저렴한 라인으로 바꿔야 했어요. 가능하면 최신 모델이나 취향에 맞는 것들로 신혼집을 채우고 싶었는데 남편은 그런 건 다 돈 낭비라면서 저를 말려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신혼집을 채우고 얼마 지난 후 시부모님과 신우를 초대해 집들이를 했어요. 아무래도 새 아파트다 보니 단지 내 조경도 예쁘게 잘 다듬어져 있었고 피트니스 센터랑 수영장, 미니골프장 같은 시설들도 다 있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아파트 단지부터 집 내부까지 살펴보시면서 이게 우리 아들 집이라며 연신 기뻐하시더라고요. 신우도 집이 너무 예쁘다면서 이런 집에 살고 싶다는 소리를 몇 번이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한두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시모가 원래 먼저 전화를 잘하는 일이 없는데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러더니 다짜고짜 아파트가 지금 누구 명의로 되어 있냐고 물으시더군요.
제가 제 명의로 되어 있다고 하니까 왜 자기 아들 이름이 빠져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은 이 집 살 때 보탠 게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러자 그럼 대출은 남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무슨 속내인가 싶어서 일단 대출 이억 정도 남았다고 말씀드렸어요. 잠깐 멈칫하시는 것 같더니 그럼 그 이억 우리가 갚아줄 테니 네 남편 이름도 올리라고 하시더군요. 이억을 해주실 능력이 되시면 혼수할 때 좀 도와주시지 이제 와서 왜 이러시나 싶어서 일단은 생각해볼게요 라고 대답을 했어요. 본능적으로 시모가 좋은 의도로 저러는 건 아닌 것 같았으니깐요. 바로 친정 어머니께 전화를 걸어 방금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니 친정 어머니가 깜짝 놀라시면서 절대로 그렇게 해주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셨습니다. 그러더니 다시 안 되겠다며 당장 만나자고 하시더라고요. 친정 어머니는 그 길로 저를 데리고 은행에 가셨고 은행에서 친정 어머니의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 제 대출을 갚아주셨습니다. 대신 저에게 차용증을 쓰고 아파트 대출 갚듯이 이자와 함께 친정 어머니께 돈을 갚으라고 하셨고요. 제가 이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가 있나 싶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해놓기를 천만 다행이었습니다. 다음 날 시모한테서 전화가 또 걸려왔어요. 그러더니 생각해봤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르겠다는 듯 몰려 어머님 하고 여쭈니 이억 줄 테니까 공동명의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저 그 이억 이제 필요 없어요. 대출 다 갚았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전화기 너머로 당황한 듯한 시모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그러더니 그럼 그냥 이억 받아서 네가 가지고 있든지 쓰든지 마음대로 하고 우리 아들만 공동명의로 일단 올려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그 이억이 필요가 없는데 왜 자꾸 주시려고 하냐고 그러니 어른이 준다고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그만이지 왜 이렇게 튕기냐고 하시대요. 제가 웃으면서 공동명의 조건 안 거시고 그냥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을게요라고 하자 저더러 넌 계산도 못하냐면서 황당하다고 짜증을 내시고는 그냥 끊으셨어요. 그렇게 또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가족 모임이나 명절 때 시모가 저를 보기만 하면 공동명의 이야기를 꺼내긴 했지만 제가 그때마다 조건 없이 그 돈 주세요라며 능청을 떨었더니 나중에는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사실 공동명의 해주라는 말 때문에 이혼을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아들 가진 엄마로서 욕심이 나서 저러시나 싶었을 뿐이에요. 아무튼 진짜 저희가 이혼하게 된 건 어떻게 보면 신우랑 시모 때문이에요. 남편에게는 다섯 살 어린 여동생이 있는데 얼굴은 이쁘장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외모 가꾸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관심이 없고 맨날 남자가 바뀌더라고요. 신우지만 한심하게 보이기도 하고 저런 여자는 어떤 남자한테 시집가게 되려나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늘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 시어머니 생신 때문에 모인 자리에서 신우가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신우가 자기 임신 삼 개월째라면서 결혼할 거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깜짝 놀랐는데 시부모님은 당연히 기절초풍하셨습니다. 갈비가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를 식사 자리가 끝나고 집에 돌아왔는데 남편도 안색이 안 좋더라고요. 사실 제가 신우를 싫어하는 것도 아니었고 남편의 여동생인데 당연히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조카가 태어나면 잘해줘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사실 시모는 저희 부부에게 왜 애를 안 갖냐고 늘 성화였는데 제가 아무래도 일에 대한 욕심이 있다 보니 좀 미루고 있었거든요. 결혼한 지 이 년도 채 안 된 상황이기도 했고요. 아무튼 신우의 임신으로 온 가족이 난리가 나버렸어요. 그 이후로 신우가 결혼할 상대라면서 남자를 데리고 왔어요. 저와 남편도 그 자리에 함께 있었고요. 그런데 남자가 직업도 없고 모아둔 돈도 없다고 했어요. 심지어 신우보다도 어렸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럼 앞으로 둘이 어떻게 같이 살 거냐고 하니까 남자 쪽에서 자기는 생각 안 해봤는데 저희 신우가 매달려서 온 거라고 자기 집에서는 아무것도 못 도와준다고 했다면서 거의 배째라는 식이더라고요. 시부모님도 이 입이 떡 벌어져서는 아무 말도 못하시고 남편이나 저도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감도 안 잡혔어요. 그렇게 남자가 돌아가고 나서 신우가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시모도 신우에게 미쳤다면서 뭔 정신으로 저런 남자를 만난 거냐고 소리를 치고 신우는 그 와중에 애기가 듣는다며 말 조심하라고 난리고 집안이 온통 쑥대밭이 되어버렸어요. 그날 이후로 먼저 물어보기도 뭐해서 그냥 남편 통해서 상황만 어림짐작하며 있었습니다. 솔직히 일이 바빠서 신우 일에 신경을 쓸 틈도 없었고요. 그러다 모처럼 신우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신우는 저에게 언니 바쁘냐면서 혹시 시간 될 때 커피 한 잔 할 수 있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느낌적으로 돈 이야기를 하려고 하나 싶더라고요. 그래, 얼마나 힘들면 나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하나 싶어서 백만 원이 최대라고 스스로 가슴에 새기며 자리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막상 카페에 도착하니 신우 혼자가 아니었어요. 시부모님도 같이 나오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요즘에는 가족들끼리 커피 마시러 많이들 나온다고 하더라며 그래서 불렀다고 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거짓말인 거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도대체 얼마를 빌려달라고 하려고 이러나 싶어서 가만히 듣고 있었습니다. 시모는 처음에는 일은 어떠냐, 제 건강은 어떠냐 이런 가벼운 질문으로 제 기분을 떠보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그렇지만 제 정신은 온통 돈 이야기 나오면 딱 백만 원만 빌려줘야지 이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시모가 지금 사는 집은 어때, 괜찮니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 좋아요라고 하니까 갑자기 제 손을 딱 잡으면서 우리가 너한테 정말 이런 부탁은 안 하고 싶은데 부탁 한 번만 하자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손을 빼면서 무슨 일이신데요라고 묻자 신우가 다짜고짜 우는 게 아니겠어요. 시모는 저에게 그때 그 이억 이야기를 다시 꺼내면서 그 이억 너 줄게 공동명의 안 해줘도 되니까 대신 그 아파트에 우리 딸 이 년만 살게 해주면 안 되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하니까 이억이면 그래도 괜찮은 빌라나 오피스텔 전세는 구할 수 있지 않냐면서 저랑 남편더러 거기 가서 살고 저희 집을 신우 살게 잠깐 내주라는 거예요. 저희는 애가 없으니까 둘이서 어디서든 살 수 있지 않냐면서요. 그래서 제가 멀쩡히 제 집이 있는데 왜 제가 남의 집 전세를 살아야 하냐고 그랬어요. 제가 왜 이사를 가야 하냐고요. 저희 부부가 살 수 있는 집이면 신혼에도 살 수 있는 집 아니냐고요. 그러자 우리 딸은 애가 있고 너희는 애가 없지 않냐면서 아기를 키우려면 좋은 환경에서 키워야 해서 그렇대요. 그래서 제가 시부모님께 이런 무리한 부탁은 서로 불편하니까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딱 잘라서 말했어요. 그러자 신우가 카페 사람들 다 들을 만큼 큰 소리로 울면서 언니 정말 너무하다고 저는 언니를 친언니처럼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매정하냐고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신우에게 아가씨 양심에 손을 얹고 다시 말해봐요. 언제 아가씨가 나를 친언니처럼 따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모에게 어머님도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저희 결혼할 때 돈 한 푼도 안 보태주시고서는 나중에 아파트 공동명의 해주라며 계속 필요 없다는데 돈 받고 공동명의 이야기 꺼내셨잖아요. 여기서 아무도 제가 힘들 때 신경 써준 사람 없는데 왜 이제 와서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라고 조목조목 따졌습니다. 카페 안 사람들 사이에서도 웅성웅성 소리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당황한 시모랑 신우가 저에게 너 진짜 찔러서 피 한 방울 안 나오겠다며 못됐다고 그러대요. 한 가족끼리 니 거 내 거가 어딨냐면서 내가 너 그냥 나가달라는 것도 아니고 이억 준다니까라면서요. 저도 이제 에라 모르겠다 싶어서 그 이억 타령 좀 그만하시라고요. 그 이억 신우 주고 신우더러 알아서 애 키우고 살라고 하세요. 제가 애 가지라고 한 것도 아닌데 왜 저한테 그러시냐고 저도 딱 잘라 말하고 카페에서 나와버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데 생각할수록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왜 내가 미안한 기분이 드는지 그것마저도 승질이 나 죽겠더라고요. 왜 서로 불편하게 그런 이야기를 꺼내는 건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고요. 그런데 현관을 열고 딱 집안에 들어서자 신발도 벗지 못한 저에게 남편이 고함을 치더라고요. 못된 여자라면서 어떻게 시댁 식구들이 그렇게 힘들게 부탁을 하는데 사람들 앞에서 개망신을 줄 수가 있냐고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말없이 남편을 쳐다보니까 또 우리 엄마가 공동명의 해주라고 이억도 준다고 그렇게 부탁하는데 홀딱 가서 대출 갚고 우리 엄마 입 닫으라고 그랬지. 내가 그거 모를 줄 아냐면서 저더러 매사 돈 가지고 시댁 무시하는데 진짜 너 같은 여자 정 떨어진다고 그러더군요. 순간 내가 이런 소리까지 들으면서 뭐하러 이런 인간이랑 살아야 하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당신도 그렇고 당신 가족들도 그렇고 나한테 불만이 엄청 많은가 본데 그럼 당신 나가서 당신 엄마 아빠랑 살아 잘난 그 여동생이랑 뱃속에 있는 조카 끌어안고 네가 다 먹여 살리면서 살라고 받아쳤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그래도 잘못했다는 소리를 안 한다며 저를 죽일 듯이 노려보더라고요.
저도 지지 않고 치려고 그럼 한번 쳐봐 어떻게 되나 보자고 똑같이 노려봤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자기가 다 알아봤다면서 같이 사는 아파트는 부부 공동재산이라 절반은 자기 거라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듣는데 어찌나 어이가 없던지요. 저렇게 뭣도 모르고 경제적 개념도 없으니 모아둔 돈이 그곳밖에 없었지 싶대요. 그래서 그래 가서 잘 알아보고 능력되면 절반 가져가봐라고 비아냥거리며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지도 승질이 나서 밖으로 나갔는지 현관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이때만 해도 이혼까지는 아니어도 저 성질머리 내가 뜯어고쳐놓고 만다는 생각이 들어서 현관 비밀번호를 바꿔버렸습니다. 그리고 이튿날이 되었는데도 남편이 들어오질 않더라고요. 솔직히 남편이니까 처음에는 좀 걱정이 되었는데 이걸 내가 받아줬다간 평생 제 팔자 제가 꼬게 생겼더라고요. 그런데 삼 일째가 되니까 아, 이제 정말 이혼해야겠다 싶었어요. 딱 느낌에 재산 어떻게든 뜯어가려고 변호사 알아보고 다니는구나 싶었으니깐요. 아니나 다를까 사 일째로 넘어가는 날 남편에게 전화가 오더니 이쯤 했으면 저더러 굽히고 들어오래요. 자기가 다 이해하겠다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뭐라고 떠드나 듣고 있으니까 그냥 딱 일 년만 여동생네 들어와서 살게 하고 우리는 시댁에 잠깐 들어가서 살면 되지 않냐며 이역이며 공동명의며 없던 이야기로 하자고 자기가 시부모님한테도 잘 말씀드려놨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뜨신 밥 먹고 헛소리 하지 말고 집에 와서 이혼 서류에 사인이나 하라니까 저더러 넌 끝까지 여자가 굽히는 법이 없다면서 사인한다고 대신 너는 재산 분할이나 해줄 준비하라고 그러더군요. 그래서 제가 재산 분할 같은 소리 집어치우고 거지 같은 네 살림살이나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만나기로 한 날 혹시나 저한테 해코지라도 하면 어쩌나 싶어서 사람들 많이 오가는 대형 카페로 불러내서 서류를 들이밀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남편은 진짜 제가 서류를 준비해 올지는 몰랐나 봐요. 황당하다는 듯 저를 쳐다보더니 한다해 하면서 사인을 하더군요. 그 순간 제 기분은 다 끝났다, 홀가분하다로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남편에게 변호사 잘 알아보라고 그래서 가져갈 수 있는 건 다 가져가 보라고 그랬어요. 저희가 결혼해서도 공동생활비를 제외하고는 각자 관리했기 때문에 확신하는데 남편이 가져갈 몫은 하나도 없거든요. 철진한 가구랑 가전제품은 저도 가지고 있기 싫어서 트럭 불러서 다 시댁으로 보내줬고요. 이혼 후 남편에게 두 번 정도 전화가 왔었어요. 저 같은 여자를 놓친 건 자기 일생일대 실수라면서 한 번만 용서해주면 시댁 식구들과는 연 끊고 저만 보고 살겠다며 애걸복걸이었어요. 하지만 한 번 속은 것도 분한데 또 속을 일이 있나요? 저는 됐으니까 가서 잘 먹고 잘 살고 가족들이랑 행복하게 지내라고 했어요. 남편과 살던 집은 처분하고 그 돈으로 다시 작은 아파트 하나를 사서 지금은 제 취향대로 꾸며놓고 살고 있습니다. 남은 돈으로는 재테크를 하려고 요즘 알아보는 중이에요. 지금쯤 신우는 아이는 낳았을까 집은 구했나 아주 가끔 스치듯 생각은 나지만 제 알바는 아니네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